이 성당이 지어, 성당은 천구백오십오 년에 완공이 됩니다. 되는데 되어, 되어지기 전 일 년 전에 오십사 년에 이 꾸드레 신부가, 어, 이, 이 사람인데 신부가 이 꼬르비제에게, 어, 수도원을 하나 설계를 갖다가 해줄 것을 다시 부탁을 합니다. 그게 라 투레트 수, 어, 수, 어, 수도원입니다. 사실은 그 수도원은, 라 투레트 수도원은 이미 다른 사람에 의해서 설계가 된 상태입니다. 완성이 된 상태인데 이 꾸드레 신부가 그 설계안을 보고 도무지 이것은, 어, 이게 이렇게 지을 수가 없다고, 어, 교구에 가서 그냥 항의, 항의를 합니다. 그래서 대소동이 막 벌어지죠. 이미 다 끝난 일을 가지고 와서 시비를 갖다 보니까 도무지 이게 뭐 이야기가 안 되는 겁니다. 보통, 보통이었으면은 뭐 일도 많이 진행됐고 설계한 사람도 있고 하니까 그냥 그만둘 법한데 꾸드레 신부가 결단코 지지 않았습니다. 줄기차게 이야기하고 모든 사람을 찾아다니면서 끈질기게 설득한 끝에 그 사람들을 최종 다시 재심을 갖다가 하게, 하게 해서 칠 대 삼인가 하는 표, 표결로 이 설계를 다시 시작하기로 하고 꼬르비제에게 설계를 맡긴 게 천구백오십사 년입니다. 꼬르비제는 이 사실을 잘 모르고 있었습니다. 대신에 꼬르비제에게 한 가지 부탁을 합니다. 다시 설계를 갖다가 하면서 저 설계를, 어, 수도원을 설계를 하는데, 어, 프로방스 지방에 있는 한 수도원, 어, 로마네스크 시대의 수도원을 한번 가보고 거기에서, 어, 그것을 보고 영감을 받아서 설계를 해달라고 하는 부탁을 합니다. 아, 이게 자존심 상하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저한테 누가 이게 뭐 어떤 뭐 이 교회를 설계, 설계하는데 이제 봉정사 가서 그거 보고 영감 받아서 설계하라 그러면 제가 기분 나빠서 가, 가겠습니까? 근데 꼬르비제는 그 말을, 아, 어, 순순히 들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어, 그, 어, 르토로네라고 하는 수도원을 찾아서 길을 떠납니다. Monastery와 cloister는 다 같이 수도원을 가리키는 말인데 뜻이 다릅니다.
Cloister는, cloister는 갇혀 있다고 한 뜻이고요. 모나, monastery는 홀로 되었다고 한 뜻인데, 그러니까 어, cloister, 간단히 말씀드리면 cloister는 같이 수도사들이 같이 자는, 한 방에서 자는 수도원이 공주 수도원이라고 해서 cloister고, monastery는 수도사들이 개인 독방, 셀이라고 하는 독방에서 거주를 하는 게 이게 이제 monastery입니다. 이 monastery의 시초가 천구백팔십사 년에 이, 어, 브루노라고 하는, 어, 이 수도사가 클루니에서의 그런 어떤 공주 같이 모여서 사는 삶에 대해서 수도의 방법에 대해서 회의를 느끼고 여덟 명의 수도사들을 데리고 프랑스 알프스 산, 어, 이 구석까지 내려가서 만든 게 이 그랑 샤르트레즈라고 하는 수도원이 시초가 됩니다. 이 사람들은 철저히, 어, 철저히 기도와 노동을 통해서만 생활합니다. 하루에 밥을 한 번만 먹고요. 고기는 뭐 결, 어, 결코 먹지 않습니다. 이런 류의 규칙으로 생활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 수도원을 가보러 예, 갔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도시가 그레, 그레노블이라고 하는 도시인데 직선거리로 한 이십, 이십여 킬로미터밖에 안 됩니다. 근데 한 삼십 분이면 가지 싶었는데 한 시간 반이 넘게 걸렸습니다. 그만, 그럴 정도로 굉장히 험준합니다. 이게 프랑스 알프스의 그 너머에 있는데, 그냥 그 당시에 이곳까지 갔다고 하는 것은 세상의 끝까지 가는 겁니다. 더 이상은 끝이 없을, 없겠다고 싶을 정도로 간 게 이, 이곳이었음이 틀림없습니다. 지금 가면은 이제, 어, 여기부터는 침묵을 해야 되고요. 이 왼쪽 길이 수도원으로 가는 길인데, 이 수도원은 지금도 이 킬로미터 근밖에까지만 접근이 가능하고 그 안에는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방문객들은, 어, 이렇게 가지 못하고 오른쪽 길에 나와 있는 박물관으로 가서 이 수도원의 흔적을 갖다가 볼 뿐입니다. 이 수도원을, 어, 이 현재까지도 외부에 공개를 안, 안 합니다. 그러다가 천구백팔십사 년에 필립 그로닝이라고 하는 독일의, 어, 영화 감독이 이 수도원에, 어, 영화로라도 좀 찍어서, 어, 세상 사람들에게 좀 보, 어, 보여주고 싶으니까 촬영을 좀 허가해 달라고 이, 어, 옆, 어, 편지를 보냈습니다. 답이 전혀 없다가 십육 년 후에 답장을 받았다고 합니다. 십육 년 후에 이 수도원에 받은 답장이 지금도 찍고 싶으면 이제는 와도 좋은데 혼자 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어, 이천, 이천 년에, 어, 이 이천이 년에, 어, 카메라를 갖다가 지고 가서 육 개월 동안에 걸쳐서 찍은, 기거하면서 찍은 게 이게 인, Into Great Silence, 얼마 전에 우리에게도 개봉이 되었던 두 시간 사십칠 분짜리, 어, 이게 영화입니다.
무성영화가 아닌데 대사가 하나도 없습니다. 수도사들이 그냥 생활하는 모습만 이게, 어, 담았는데, 저는 이 영화가 우리 한국에서 상영될 때 시사회에 해설을 하러 갔습니다. 해설을 해야 되니까 미리 디비디를 갖다 받아서 이제, 어, 예, 봤는데 두 시간 사십칠 분이 저한테는 순식간처럼 흘렀습니다. 시사회 때는 아, 사람들 코 고는 소리 가 하도 커서 아, 예, 어, 또한 그 소리 또한, 또한 뭐, 이 어떤, 어떻게 생각하면은 무슨 뭐 찬송 소리 같아서 그냥 뭐, 이, 그렇게 지겹지 않게 들렸습니다만은, 영화에, 영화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완전한 침묵을 지킬 때만이 우리는 볼 수가 있고, 언어가 사라질 때만이 우리는 들을 수 있다고 하는 이 말이 이제 이 영화에 나옵니다. 드디어 이제, 어, 꾸드레 신부가 꼬르비제에게 가보라고 한 수도원, 어, 수도원입니다. 이게 르토로네라는 수도원이고, 천백칠십육 년에 지어지기 시작해서 이천, 천이백 년에 완공했으니까 이십사 년 만에 완공이 된, 어, 수도원입니다. 그 당시 로마네스크 시대 때 이런 유의 수도원을 갖다가 이십사 년 만에 짓는다고 하는 것은 속전속결로 뭐 지었을 겁니다. 지금 폐허로 남아있고요. 여기 이제, 어, 이, 어, 중정이 있고, 여기에 어, 이 회랑이 있죠. 그리고 여기 한 면에 말씀드린 대로 본당이 붙어 있고, 본당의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은 기숙사가 있고, 그 아랫부분에는 수도 원장이 일하는 챕터 하우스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 요 부분에 이제 없어졌는데, 이건 원래가 이제 그 이, 어, 이 식당이, 어, 식당이 있었죠. 지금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요 작업장이 있습니다. 요 간결하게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수도원입니다. 여기에 있는 문은, 그러니까 이 수도원의 성당이라고 하는 것은 외부 사람들이 가서 이게 예배를 하지 않죠. 어, 이 미사를 보면은 오는 사람들은 여기에 있는 그 레, 어, 이 lay brothers, 이게 수사들이 와서 이제, 어, 이 참가하기도 하는데, 수사들도 여기로 들어가지 여기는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이 문은 있는, 보통 그래서 이 수도원의 본당의 정문에 있다고 하면은 이것은, 어, 스스로를 유폐시킨 그런 어떤 수도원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외부 행사 같이 하는 수도원이라서 그 진정성이 좀 의심받습니다. 여기에 있는 문은 외부 사람이 들어가는 문이 아니고 이 수도사들이 살다가 죽으면은 시체가 나가는 그런 어떤 통로였다고 합니다. 로마네스크 형식입니다. 로마네스크는 아시는 바와처럼 벽체로 구성돼, 어, 벽체로 지붕을 지지하니까 이게 창문을 갖다가 잘 만들 수가 없어서 빛을 굉장히 절제해서 들어오는 게, 아, 굉장히 감동적입니다. 전 개인적으로, 어, 서양의 모든 양식 중에서 로마네스크 양식이 저한테는 가장 잘 맞습니다. 이게 이제 시체가 나오는 문인데 요즘은 이제 이 문을 통해서 정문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 문으로 들어가면은 빛은 이렇게 굉장히 절제가 되어 있어 굉장히, 어, 눈에 프로방스의 그 아주 화려한 햇살을 갖다 받고 들어간 눈, 눈을 한창 머뭇거려야 이 내부의 실루엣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내부에 적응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놀랍습니다. 모든 재료는 벽이나 이 기둥이나 벽이나 천정이나 모두 이 지방에 있는 돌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그 맞춤이, 결구 방식이 너무 정확하고 너무나도 논리적입니다. 마치 이 돌들은 벽체를 위해서, 아치를 위해서, 기둥을 위해서, 바닥을 위해서 원래부터가 태어난 듯 무지무지하게 정밀하게 가공되어서 아주 더함도 없고 덜함도, 어, 더, 어, 덜함도 없이 꽤 맞춰져 있습니다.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장식도 더, 더한 장식이 없습니다. 딱 맞는 장식만 딱 맞는 방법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는 걸 알고 저도 가서 너무너무 놀라, 놀랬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사실은 이 수도원을 갖다가 맨 처음에 찾아간 때가 이천일 년입니다. 이 수도원의 존재를 갖다가 안 게 천구백구십팔 년에 제가 런던에서 북런던 대학에서 객원교수로 있을 때 홀로 이 라 투레트 수도원을 갖다 찾아갔는데, 라 투레트 수도원 원장하고 우연히 만나서 원장이 건네주는 책을 보니까 여기 이 수도원에 관한 책입니다. 꼬르비제가 여기 와서 이걸 보고 깜짝 놀래가지고 파리에 가서 자기의 전속, 어, 이 사진가였던 루시엥 에브르에게 이야기를 해서 여기 와서 사진을 찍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만든 책이 천구백오십칠 년에 나온 책이었습니다. 작년에 갔을 때 공지영 씨가 갔는데 이게 엄청나게 울더라고요. 꼬르비제는 이거는 이제 그 이, 어, 이 층의 그 수도사들의 기숙사고요. 원래 수도사들은 여기서 이, 요 창문 하나에 침대가 있죠. 그 창문과, 창문과 창문 사이에는 이렇게 이제, 어, 이 커튼을 내렸겠죠. 이 옥상이고요. 이 회랑입니다. 프로방스의 빛이 이 시시각각으로 변하는데, 이 회랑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그냥 예, 있는 그런 중정의, 어, 그런, 어, 잉여 공간이 아니라 이곳에서 굉장히 중요한 공간입니다. 그 수도사들이, 수도사들이 이걸 다니면서 아, 겨우 만날 수 있는 자연의 환희를 여기에서 충분히 느꼈을 것이라고 저는 어, 충분히 짐작하고 있습니다. 건축이라고 하는 것은 동결된 음악이 아니, 아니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저는 알았습니다. 굉장히 느리고 서서히 움직이지만 항상 연주되는 음악이 건축입니다. 이 빛의 조화가 너무너무 신비롭습니다.
그러니까 꼬르비제가 깜짝 놀랐죠. 그리고 꼬르비제가 그 책을 갖다가 만들게 하고 서문을 이렇게 씁니다. 이 건축은 진실과 고요와 강인함과 의, 그 자체고 어떤 것도 더할 수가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이, 이 거친 콘크리트 시대에 이 건축을 기뻐, 기뻐하고 반기자고 이 글을 맺습니다. 굉장히 감동받았습니다. 꼬르비제가 이 감동을 갖다 받고 기껏 자기 건축을 갖다가 이제 롱샹으로 돌려놨는데, 이제 르, 르토로네를 갖다가 보고 라툴레트를 설계를 할 때 제 생각으로는 철저히 르토로네를 숭배하면서 설계한 게 라툴렛입니다. 다시 직선을 갖다 돌아오고요. 어, 돈이 없어서 이게, 어, 공, 어, 기록을 보면 공사비가 없어서 굉장히 오래, 오래 걸립니다. 천구백육십 년에 이제 완공을 하는데, 어, 예, 재료도 콘크리트밖에 쓸 수가 없고요. 예, 들어간 입구입니다. 굉장히, 어, 이 물성이 거칠죠. 이건 이제, 어, 이 대문이 하나, 작은 문이 하나 있고, 블록문 같은 대문이 하나 있고요. 들어가면 원장방이 챕터 하우스라고 하는 방, 방입니다. 그리고 오라토리오라는, 어, 차, 어, 찬송 부르는 곳이 있고, 일 점 팔삼 미터 폭의 그런 침실이 있고, 그리고 안에를 보면은 뭐 하나의 도시처럼 이렇게 꼬르비제의 그 유의 건축적 프로미나데 잘 구성되어 있죠. 근데 언제 보면은 언뜻 언뜻 이런 유의 르토로네의 느낌이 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형태적 요소는 물론이고요. 이런 유의 공간도 이, 어, 르토로네와 라툴렛이 굉장히 닮아 있다고 하는 걸 갖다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라툴렛이, 어, 이 평, 어, 평가가 절하가 되느냐면 결단코 그게 아닙니다. 제 생각으로는 이, 이 라툴렛은 고전, 꼬르비제가 고전을, 고전의, 고, 고전에 대한 경외와 자기 자신이 갖고 있는 자신, 어, 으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 학식, 지식을 모두 동원해서 만든 꼬르비제 최고의 건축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믿고 있는 겁니다. 빛이 하나도 안 들어오는 이 뭐 때도 뭐 여전히 이제 이 건축이 빛, 빛, 건축의 빛을 갖다가 발하고 있다고 하는 걸 저는 압니다. 저는 사실 학교 다닐 때 이 라툴레트 수도, 어, 수도원의 평면을 굉장히 많이 베꼈어요. 트레이싱 페이퍼에 얹어놓고 수십 번을 갖다 베낀 게 이 라툴레트 이 수도원 도면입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처음 간 때가 이 천구백구십일 년에 처음, 어, 처음 갔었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아는, 제가 아는 상상은 전부 다 뭐, 이게 허식이었고, 어, 도무지 도면으로 이게, 어, 파악할 수 없는 그런 어떤, 어, 광경이 이 라 투레트 수도원에 있습니다. 요즘은 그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이후에는 사람들이 더 많이 뭐 차-, 어, 찾아간다고 합니다. 꼬르비제 원래 수영을, 어, 굉장히 좋아했죠. 쥐라산맥. 그래서 꼬르비제, 꼬르비제의 스케치를 보면 항상 수평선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거의 모든 스케치를 보면 수평선이 하나 있습니다. 그 수평선 아래에 스케치가 있는 게 이게 쥐라산맥에서 쳐다보던 그런 어떤 평원, 그리고 그걸 갖다 바다를 보니까 확실하게 한 수평선을 갖다 그리고 바다 속으로 들어가는 이 꼬르비제의 탐닉하는 버릇이 까바농을 갖다가 짓게 한 그런 어떤 동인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이것은 천구백오십일 년에 자기 아내를 위해서 아내 생일 때 지어주겠다고 스케치를 갖다가 하고 실제로 이렇게 까바농을 짓죠. 삼 점 육 미터, 어, 이 사방 삼 점 육 미터 크기고 꼬르비제의 그 모듈이 철저히, 어, 해, 어, 그 모듈이 입각해서 지은 건데, 그러니까 사평 남짓한데 여기 어, 없는 게 없습니다. 뭐 보시는 바처럼 여기서 이게 모든 작업을 다 할 수가 있고, 샤워는 밖에서 이제 뭐 이, 어, 거치대 하나 두고 하지만은 이 안에서 못한 게 없습니다. 이렇게 나체로 자유롭게 지-, 어, 지냈습니다. 특히 자기 아내가 천구백오십오 년에, 어, 아니, 천구백오십구 년에 세상을 떠나고 자기 어머니도 천구백육십 년에 생활을 갖다가 아예 세상을 떠납니다. 떠난 이후로는 거의 여기에, 여기에서만 삽니다. 아, 그리고 천구백육십오 년에 이 지중해 바다에 들어가서 이제 익사를 하고 말죠. 의사가 심장병이, 어, 꼬르비제에 있어서, 어, 수영을 하지 말라고 계속 경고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꼬르비제가 익히 알고 있는데 들어가서 이게 죽습니다. 사고사였을까? 사고사라고만 저는 생각되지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시도 만들고 모든 건물을 다 만든 이 꼬르비제가 네 평짜리 작은 방에서 거기서 자유하며 살다가 더 큰 자유를 얻기 위해서 바닷속으로 들어갔, 들어갔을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내가 죽었을 때 그 윗마을인 르쿠브린 마을의, 마을에 스스로 이게, 어, 묘지를 갖다가 디자인하고 아내를 묻고 자기 묘도 같이 이제, 어, 미리 디자인한 다음에 여기에 묻혔습니다. 꼬르비제가 장례식은 루브르 궁전에서 앙드레 말로의 집전으로 이렇게 열렸죠. 세계 모든 대통령 린든 비 존슨, 뭐 소련, 뭐 인도에서 모든 조전이 다 오고, 어, 이 조사가 다 벌어져 왔습니다. 그리고 꼬르비제가, 어, 이게 소원을 한 게 자기가 혹시 죽으면은 라툴레트 수도원에서 하루를 자게 해달라 하고 해서 루브르, 어, 궁전에서 장례를 갖다 치른 다음에 라툴레트 수도원에서 하루를 자고 머물고 이 고향, 아, 이 고향이 아니죠. 이 루쿠브린 마을에 와서 묻혔습니다. 마치 이, 이 묘지는, 어, 자기가 이십 대 때 그렸던 이, 어, 굴뚝이라고 하는 파르테논 신전의 모습과 이를 다시 재현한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꼬르비제가 죽기 한 달 전 파리에서, 어, 이 며칠 있으면서 쓴 에세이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전해지는 것은 사유뿐이라고 하는 문장입니다. 아마 이게 이 사람의 조언이 되고 말았습니다. 제가 그 책에 이 장면이 있습니다. 이, 이 사진은 지난 이월 달에 다시 이제, 어, 그 책에 필요한 사진을 찍기 위해서 몇 부분을 보충하기 위해서 누가 이제 가자고 해서 이제 같이 가서 찍은, 찍은 겁니다. 이 사진을 갖다 실었더니, 어, 어떤 외국인 건축가가 이 사진을 보고 야, 이건 투마치다, 이게 뭐 이야기를 갖다 해서 제가 한 이야기가 너가 만약에 이 책에 있는 내가 꼬르비제에 관한 글을 갖다 읽고 이해를 한다면 이게 얼만큼 부족한지를 네가 알게 될 거라고 이야기하니까 그냥 입을, 입을 쭉 내밀고 아무 말 안 하더라고요. 티베트 라사에 가면은 문성 공주가 이게, 어, 당나라에서, 어, 티베트의 왕에게 시집을 와서 청한 게, 어, 불교 사원을 하나, 절을 하나 짓, 지어, 어, 짓게 해달라고 그래서 지은 게 조캉사원입니다. 이게 이제 조캉사원이고 원래, 원래 모습이 지금은 이제 여러 건물이 이제 덧붙여서 이렇게 뭐 되어 있습니다. 이 앞에는 당연히 뭐 많은 사람들이 이게, 어, 모여 있죠. 주변 또 시장이라서 굉장히 사람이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냥 고향에서 자기 평생을 걸쳐서 이렇게 오체투지를 하고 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는 이게 수도라고 하는 겁니다. 수도란 말이 그냥 염화시중의 미소를 갖다가 그냥 앉아서 가만히 묵상하면서 얻는 게 수도가 아닙니다. 닦을 숫자, 길도자, 길을 온몸을 던져서 온몸의 고통을 통해서 닦음으로써 이루어지는 게 수도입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몸의 고통 없이, 육체의 고통 없이 수도할 수가 없다고 하는 말이 바로 이 수도의 말이고, 이 말을 조금 고쳐서 좀 저는 썼으면 좋겠습니다. 어, 뭐, 이 갈망하라, 우직하라, 이 말도 참 좋습니다만은 특히 우리들에게는 그냥 경계 밖에 서서 홀로 되어 있으라고 하는 게 건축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맞는 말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건축은 기본적으로 이게 평면도를, 건축가가 먼저 그리는 게 평면도입니다. 평면도라고 하는 것은 건물의 중간을 잘라서 위에서 쳐다보는 그림인데 이 그림을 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시점을 무한히 올려야 볼 수 있고 마, 마치 신적 존재처럼 가야 이 평면도를 갖다 볼 수 있게 됩니다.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경계 밖으로 던, 던져야 되는 사람입니다. 자기 자신을 객관화시키지 않고 자기 자신을 삼자화시키지 않으면 평면도를 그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건축가가 자기, 어, 자기 집을 설계한 사람이 아닙니다. 나무 집을 설계한 사람이니까 나무의 삶을 조직시켜주는 게 건축이니까 잘 조직시켜 주려면 나무의 삶을 끊임없이 관조해야 됩니다. 이 건축가가 해야 되는 공부가 그냥 기술이나 예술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하죠. 우리가 어떻게 사는가를 공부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사는가를 공부하기 위해서는 물론 책도 많이 읽어야 되고 여행도 많이 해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자기의 생각을, 자기가, 자기의 시점을 경계 밖에 항상 위치시켜야 됩니다. 경계 밖은 굉장히 춥고 배고프고 쓸쓸합니다. 그걸 견딜 수 있는 자만이 건축가가 됩니다. 저는 감히 그, 그 경계 밖을 견딜 수 있다고 저는 단언하지 못하지만은 그렇게 살려고 노력을, 노력하겠다고 하는 마음은 항상 묻고 있습니다. 이곳에 오늘 건축하시는 분들 뭐 대부분 있을 건데, 어, 건축을 택하신 게 여러분의 삶에는 불행한 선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이 경계 밖에 서 계심으로써 경계 안에 있는 사람들이 좀 더 나은 사회를 만들 수 있다 그러면 능히 그 짐을 여러분은 짊어지셔야 됩니다. 한나 아렌트가 이런 이야기했습니다. 인간성의 완성이라고 하는 것은 밀실의 고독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공공의 광장에 자기 자신을 가차없이 투신함으로써 이루어지는 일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 말을 믿는다 그러면은 건축안 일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비단길을 걷는 일만 아닙니다. 저는, 어, 가끔 이 길에서 싫어서 이탈하기도 하는데, 아, 저를 다시 다스리기 위해서 묵상이라는 책을 다시 저는 쓰게 되었고, 이 길에 예, 동참하시는 동료 건축가들을 저는 진심으로 지원하고 지지하고 같은 지대에 선 동지로서 받아들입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